지금 같이 타, 같이 타는 거야. 지금 같이 타는 거야. 지민아, 저거 탈까? 이거 타볼까? 어렵다, 어려워, 어렵네. 지금 의자에 앉아. <laughs> 의자에 앉는 거야, 그거는. 의자에 앉혀줘봐요. 자, 의자에 앉으세요. 어, 앉으세요. 그렇지. 이야. 아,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. 태워줄까요? 지호도 넣어주고. 지민이 넣어주세요. 자, 지민이 앉으세요. 지호 앉아요. 지민 꽉 잡아. 지호 넣어줘. 이야, 지민, 지민 일 등. 일 등, 빨리 빨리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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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야, 이야. 지민 일 등. 지민 일 등이에요. 여기로 가야지. 이렇게 가야지. 그렇지. 잘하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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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그렇지, 오른쪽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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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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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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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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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이고, 왼쪽, 왼쪽, 왼쪽. 지민이가 한 대로 가. 왼쪽에, 왼쪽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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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와, 잘한다, 잘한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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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엥. 오른쪽. 우와, 우와, 우와. 눌러요. 빵빵빵빵빵. 빵빵빵빵. 지민이 일 등. 끝. 빠이빠이. 내려오세요. 끝났어요. 앞에 거 누르면 좀 빨리 가요. 일 등이요. 지호 박수.